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 삼각형의 넓이 여러 가지 한번 해볼게. 2분의 1 AB sin C. 자, 두 변과 그 낀각을 할 때. 자, 볼게. A, B, C. 자, 한번 얘를 H라 놓을까? H라 놓고 얘는 A고, 그지? 얘는 B고, 얘는 이제 C가 될 테지. 자, 그러면 볼게. 자, 요 H가 뭐냐 이거지. H가. 자, B sin C인 거 알겠어? B sin C. 자, H는 B sin C야. 그럼 봐. sin C는 B분의 H 맞아 안 맞아? sin C는 B분의 H 맞잖아. 그지? sin C는 B분의 H, 즉 H는 B sin C. 이런 거 좀 외워두는 게 좋다. 얘는 그러면 B 코사인 C, B 코사인 C. 알겠지? 자주 나오는 거니까 H는 B sin C. 그 다음에 여기는 B 코사인 C. 이런 것들은 좀 외워두는 게 좋다. 빠르게. H는 B sin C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B sin C니까 성립하지? 알겠지? 뭐 지금 이 C가 직각이라도 똑같아. 직각이라도 똑같아. 얘가 C다. 그지? 그러면 이제 얘가 A, 얘 B다. 그럼 A, 나 B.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sin C인데 sin C가 얘가 얼마야? 직각이니까 1이잖아. 그래서 얘도 성립하는 거라고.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 둔각일 때를 한번 해볼까? 둔각일 때를 <clears throat> C, A, B. 얘는 A가 될 테고 얘는 B가 될 테고. 그러면 자, 이렇게 있다 치자. 뭐 M이라 놓을까? 자, 그러면 이제 높이, 이 높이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높이. 그지? 얘가 C면 얘는 뭐가 되니? 파이 마이너스 C잖아. 그지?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지금 이거 H거든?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H. 이 H는 뭐냐 이거지? H는 B 곱하기 sin 파이 마이너스 C인데 파이는 sin 그대로, 그 다음에 2, 4분면 양이니까 그대로 H는 B sin C야. 그래서 2분의 1 AB sin C. 그래서 C가 예각이든 직각이든 둔각이든 2분의 1 AB sin C라는 거 그냥 증명 간단히 한번 해본 거야. 그냥 외우면 되는 거지. 두 변과 낀 각을 할 때 2분의 1 AB sin C. 알겠지? 뭐 요런 거 있다라는 거 좀 한번 봐주고, 그 다음에 내접원. 자, 삼각형에 내접원이 있어. A, B, C 내접하니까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 놓을게. R, 얘도 R, R이겠지. 그리고 자, 얘를 A, 얘를 B, 얘를 C라 둘게. 자, 그럼 이 전체 삼각형 넓이는, 자, 2분의 1, 자, 2분의 1 R 있지? 얘 공통되는 거 보여? 이 삼각형. 지금 이 삼각형 넓이를 더할 거야. 2분의 1 R, 그지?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RC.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RA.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RB라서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 나중에 꼭 암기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 구할 때 이거 정말 필요한 거거든. 이거 엄청 필요한 거야. 이 공식을 기억해둬야 돼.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 구할 때 이걸 굳이 뭐 2S는 R, A 플러스 B 플러스 C 해가지고, 자, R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분의 2S, 굳이 이렇게까지는 외울 필요는 없고 일단 요거 하나만 알아줘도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을 충분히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뭐 할 때도 필요하냐면 이제 미적분의 급수에도 필요한 거고 이거 엄청 많이 나와 이거. 알겠니? 이거 꼭 암기사항이야. 그 다음에 또 자, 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그래서 사인 법칙 이거잖아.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2R. 그지? 외접원의 반지름이잖아. 반지름의 길이잖아. 그래서 자, 봐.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 2분의 1 AB 사인 C는 어떻게 돼? 잘 봐. 사인 C는 2R분의 C지. 요 자리 바꾸면 사인 C가 2R분의 C지. 그러면 요 사인 C 대신에 2R분의 C를 넣는다고. 오호, 그러니까 4R분의 A, B, C. 아, 요렇게도 되는구나 라는 거지. 됐니? 그럼 또 이렇게도 고칠 수 있어. 또 어떻게도 고치느냐? 자, 2분의 1 A를, 자, 봐. A는 2R sin A지. 이 A는 2R sin A. 그다음에 요 B는 2R sin B. 그지? 자, A는 2R sin A. A는 2R sin A. B는 2R sin B. 그 다음에 얘는 sin C 그대로. sin C.
됐니? 그러면은 4R제곱, 2R제곱 sin A, sin B, sin C 요렇게도 바꾸어서 쓸 수 있다라는 거. 알겠니? 바꿔서 쓸 수 있다라는 것 좀 알아두면 좋겠다. 됐니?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저 외접원의 반지름 이거 꼭 기억해두고. 아, 쌤이 하나 빠뜨렸는데 아까 자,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해둘게. 아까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는 거 얘기했지. 그지? 근데 직각일 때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오거든. 직각일 때. 직각일 때. 뭐 A, B, C라고 하면 이 R 바로 구하는 거. 2분의 짧은 변 두 개, 긴 변 뺀 거. 이거 직각 삼각형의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 이거 많이 나와. 미적분 할 때도 많이 나오거든. 꼭 외워둬. R은 2분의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간단히 증명해 줄 테니까. 자, by. 얘가 R이라고. 얘가 R이라고. 직각삼각형이니까. 다 R이라고. 그러면 by. 얘가 B니까 얘는 B 마이너스 R. 그러면 여기서 원에 접선을 그었기 때문에 얘도 B 마이너스 R이라고. 그 다음에 얘도 얘가 R이니까 얘는 C 마이너스 R. 얘도 한 점에서 원에다 두 접선을 껐기 때문에 얘도 C 마이너스 R, C 마이너스 R, C 마이너스 R, B 마이너스 R, B 마이너스 R. 그러면 A는 B 플러스 C 마이너스 2R이잖아. 그럼 2R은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R은 2분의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저 나와 있잖아. 2분의 짧은 변 두 개 더하기 긴 변 빼기. 짧은 변 두 개 더해서 긴 변 빼기. 알겠지? 직각 삼각형에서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 바로 구하는 거. 이거 꼭 알아둬야 돼. 알겠니? 자, 이거 꼭 알아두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꼭 <clears throat> 알아둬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특히 기본적인 거는 원점, 그 다음에 x1, 뭐 이렇게 할까? A, B, C, D. 세 점의 좌표를 알 때, 특히 원점. 그럼 이거는 2분의 1에 AD 마이너스 BC야. 일단 증명 한번 해볼게. 증명을 한번 해볼게. 이렇게. 자, 그럼 얘를 A, B라 놓고 얘를 C, D라 놓으면, 자, 여기가 A잖아. 얘가 B잖아. 그 다음 얘가 C잖아. 얘가 D란 말이야. 알겠니? 자, 그렇게 되니까 일단 이걸 이렇게 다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어볼게. 그러면 잘 봐라, 얘들아. 자, 봐. 이 삼각형의 넓이하고 이 삼각형의 넓이하고 같지? 그지? 왜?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그지? 자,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 이해됐니? 그 다음 얘는 그대로 냅두고, 얘는 그대로 냅두고, 얘는 그대로 냅두고. 지금 이 원래 삼각형의 넓이 지금 구하고 있는 거야. 됐니? 그 다음에 또 얘도 봐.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는 뭐하고 같니? 같니 안 같니? 밑변, 높이가 같잖아. 높이가 같잖아. 이해됐니? 높이가 같잖아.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원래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이 이거지 지금. 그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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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다고. 왜? 얘는 얘하고 같고, 얘는 그대로, 얘는 얘하고 같고.
그래서 알겠니? 그러면 이제 넓이를 보면 자, 여기에 절반인 거 알겠니? 절반? 그러면 봐. BC, B 곱하기 C, B 곱하기 C에서 뭘 뺀 거? A 곱하기 D 뺀 거야. 절대값 씌우고 어떤 게 클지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자, 알겠니? 자, B 곱하기 C, B 곱하기 C 마이너스 A 곱하기 D 하면 지금 여기 나왔지? 그거의 절반이잖아. 절반. 그래서 저런 공식이 나오는 거야. 뭐 BC든 AD는 상관없거든. 무조건 지그재그로. 근데 항상 원점이 와야 돼. 알겠니? 그러니까 이게 엄청 많이 쓰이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만약 이런 경우에는요. 그냥 쌤이 막 해볼게. 만약 여기에 뭐 A, B, C, D, E, F다. 그럼 이런 건요. 평행이동. 봐. 얘에다가 A하고 B를 빼면 원점이 되겠지. A하고 B를 빼면. 그럼 얘도 A하고 B를 빼고 얘도 A하고 B를 빼면 똑같아. 2분의 1에 C-A D-B 마이너스 됐니? C-A D-B. 어요, 잘못 적었네. 자, F-B. 그지? 응. C-A F-B구나. F-B. 그 다음에 D-B E-A. 이렇게 응용해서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한번 그냥 막 해볼게. 1,2, 뭐 3,4, 5, 뭐 3, 뭐 이런 식으로 해볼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요소 요거 빼. 왜냐면 얘 1 빼고 2 빼니까 요소 1 빼면 2, 요소 2 빼면 2, 5에서 1 빼면 4, 3에서 1을 빼면 1. 그러니까 요소 요거 빼고 요소 요거 뺀다라는 느낌을 해주면 돼. 알겠니? 요소 요거 빼주고 요소 요걸 빼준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되면 자, 2분의 1에 지그재그 2 곱하기 1 마이너스 2 곱하기 4 알겠니? 2 마이너스 8, 6, 3이 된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삼각형의 지금 넓이 구하는 공식 지금 쌤 설명하고 있는 거야. 자, 2분의 1 AB sin C. 그지? 거기에서부터 또는 4R분의 ABC. 그지? 그 다음에 뭐 2R제곱 sin A, sin B, sin C 곱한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내접원에 있을 때 반지름 구하는 거, 외접원이 있을 때, 알겠니? 그런 것들 좀 해주고, 직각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 바로 구하는 거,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잘 돌려봐야 돼. 그 다음에 또 있다. 우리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구할 수 있는 게 있다. 자, 잘 봐. 조금 길지? 자, 뭐냐면, 자, 이런 공식이 있어. 자, 헤론의 공식이라고 이게 있단 말이야. 알겠니? 자, 그럼 이걸 한번 유도해 볼게. 헤론의 공식 한번 유도해 볼 테니까 꼭 기억을 하고. 자, 2분의 1 AB sin C잖아. 됐니? 그러면 자, sin 제곱 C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C지. 지금 이걸로 가기 위해서 sin 제곱 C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C지. 그럼 얘는 1 플러스 코사인 C, 1 마이너스 코사인 C지. 됐니? 됐지? 그러면 또 이거 코사인 C는 또 어떻게? 자, 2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지. 그 다음에 얘 마찬가지잖아. 2AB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1 플러스 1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야. 코사인 C는 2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집어넣는 거야. 뭐 어려운 거 아니야? 2분의 1 AB 사인 C에서 사인 C, 사인 제곱 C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C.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1 플러스 코사인 C, 1 마이너스 코사인 C. 그러면 1 플러스 이렇게 1 마이너스 이거 코사인 법칙. 됐니? 그러면 얘는 2AB분의 그지? 그러면 요 2ab가 있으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 왜? a제곱 플러스 b제곱 2ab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c제곱. 됐니? 곱하기. 그 다음에 2ab. 됐니? 그 다음에 여기는 2ab로 올라가는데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럼 마이너스로 묶어야지. 그지? A 됐니? 그럼 a 마이너스 b의 제곱하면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2ab 들어가잖아. 됐니? 그 다음 얘는 뭐니? c 제곱이지. 아하, 요렇게 조금 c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그러면 2ab 분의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지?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자, 곱하기 2ab 분의 자, c 플러스 a 마이너스 b 합 차 c 마이너스 a. 지금 합할 때 c a 마이너스 b고 차는 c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잖아. 이해됐니? 그럼 봐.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얘를 이렇게 놨잖아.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s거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s란 말이야. 됐니? 그래서 얘는 4a 제곱 b 제곱이고, 자, 얘는 2s란 말이야. 됐니? 2s. 그다음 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잖아. A 플러스 b. 그지? A 플러스 b 마이너스잖아. 근데 a 플러스 b가 2s 마이너스 c니까 2s 마이너스 2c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c 플러스 a, c 플러스 a가 2s 마이너스 b니까 2s 마이너스 2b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 플러스 b 마이너스 a니까 c 플러스 b, 자, 2s 마이너스 a니까 2s 마이너스 2a가 되는 거지. 복잡하지? 자, 그러면 4a제곱 b제곱인데 2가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둘, 셋, 8로 나오면 16 S 나오고 얘는 그냥 S-A, S-B, S-C가 나오는 거 알겠니?
샘말 얘가 2 꺼내고 2 꺼내고 2 꺼내니까 8이 나오고 16S. 그 다음에 S-A, S-B, S-C. 자, 됐니? 자, 그러면 얘 1이고 얘가 4가 되는 거지. 4가 되는 거지. 자, 얘가 지금 뭐라고? 사인 제곱 C야. 얘가 사인 제곱 C야. 그럼 사인 C는 그럼 뭐야? 루트를 씌워야 되니까 얘는 뭐가 되니? AB. 그 다음 얘는 루트 씌우면 4가 2로 나가지. 그 다음에 S부터가 이게 딱 나오잖아. <clears throat> S, S-A, S, S-B, S-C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봐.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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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해가지고 얘가 나오잖아. 헤론의 공식. 이해됐니? 자, 이 헤론의 공식 유도 과정도 꼭 기억해두고, 뭐 빈칸 넣기라든지 이런 거 나올 수 있으니까. 알겠니? 자, 삼각형의 넓이 많이 했다 지금. 알겠니? 뭐 사각형의 넓이는 간단해. 왜? 삼각형의 넓이 두 개거든. 그치? 삼각형의 넓이 두 개니까. 자, 얘가 2분의 1 xy 사인 세타잖아. 그럼 평행사변이니까 두 개 같은 거니까 두 배 하니까 약분돼서 이게 되는 거지. 평행사변형의 넓이. 알겠지? 그러면 이 두 대각선의 길이를 알 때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게 있거든. 자, 볼게. 두 대각선 길이를 알 때, 뭐 아무렇게나 해도 돼. 알겠니? 뭐 쌤이 그냥 해볼게. 이렇게 했어. 아무렇게나 해도 돼. 됐니? 이렇게. 뭐 얘가 세타라 칠게. 그리고 얘가 X래. 얘가 Y래. 길이가. 그러면 이것의 넓이가 2분의 1 xy sin 세타라는 거야. 선생님 왜요? 봐. 자, 왜 그런지는 자, 볼게. 얘하고 평행할 때. 됐니? 얘하고 평행이 되게.
자, 얘랑 평행이 되게. 그 다음에 얘랑 평행이 되게. 얘랑 평행이 되게. 이렇게 끊는 거지. 쌤말 알겠니? 대각선이랑 얘랑 평행, 얘랑 평행 이렇게 끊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같이 세타로. 그지? 그리고 여기 절반, 여기 절반, 여기 절반, 여기 절반이잖아. 그리고 얘가 y고 얘가 x고. 그러니까 2분의 1 xy sin c지. Xy sin 세타에서 xy sin 세타에서, 그지? 절반이니까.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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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이니까. 알겠니? 자, 여기까지 해서 조금 기본적인 거 확실히 외우고 다음 시간에 문제 들어가자. 알겠지?